일단 노란톡 메신저를 통해서 접수된 종목들을 순서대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인데 제일약품이 들어왔어요. 네, 제일약품 사만 구천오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입니다.
음.
자, 일단 제 방송을 오늘 처음 들으셨을 수도 있고 그동안에 계속해서 쭉 시청을 해 주셨을 수도 있는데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자면 매수의 포인트가 너무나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음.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고점에 있는 종목은 웬만하면 건들지 말아라.
음.
자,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손절선을 정확하게 지켜서 들어갈 거 아니라면 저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네.
그렇다면 어느 위치에 있는 종목을 사야 되느냐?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위치에 있는 종목들은 충분히 살만하다. 그런 종목들은 소위 말해서 물렸더라도 조금은 더 가져가 볼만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 음.
자, 제일약품, 일단 이 기업이 어떠한 일을 하는지, 실적이 어떤지, 수급이 어떤지를 다 제외하고 위치적으로 지금 매수의 포인트가 너무 잘못됐습니다. 네, 위치적으로.
네.
자, 화면을 보게 되면요. 바닥권 대비 얼마만큼 올라왔나요? 바닥권 대비 약 이백사십 퍼센트가 올라온 상황에서의 매수예요.
네.
물론 종목이 이백 퍼센트, 그 다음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갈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종목들은 단기 차익 물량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음.
자, 문의하신 투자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사만 구천 원이 아닌 이만 오천 원에 이 종목을 샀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네.
자, 은수 학생이 만약에 이 종목을 이만 원에 샀어요.
네.
근데 지금 주가가 오만 원이에요.
음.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만 원에 사서 현재 주가가 오만 원이면 계속적으로 줍줍하겠죠.
그쵸?
그리고 특히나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차, 이 수익도 얻어가면서 계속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겠죠.
떨어질 때마다? 그쵸?
어, 어느 정도의 수익 실현을 더욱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쵸? 자, 이게 일반적인 투자자의 심리입니다.
음.
바닥권에서 샀는데 내 종목이 올라갔다? 조금씩 조금씩 팔고 조정 시에 매수를 기다리는 게 굉장히 대다수의 투자자들의 심리라는 거예요.
네. 음.
자, 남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싶은 그 시점에 사신 분들은 일단 매수의 타이밍이 워낙 잘못됐다.
음.
자, 잘못됐으면 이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가능성이 있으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을 관리해야 될 것이며, 혹은 가능성이 없으면 손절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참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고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요즘 들어서의 최고의 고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꽤나 지금 손실이 크실 텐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빨리 손절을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제일약품이 어떠한 일을 했으며 왜 이렇게 올라왔는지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음.
제가 이제 제일약품을 보니까 왜 올라왔는지 바로 코로나 치료제 테마로 엮이면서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네. 음.
자, 최근에 이 일봉상 이러한 급등 흐름을 보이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만든다 혹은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테마에 엮이면서 올라왔을 거예요.
네.
제일약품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지금 코로나 치료제, 치료제에 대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제이앤제이라고 하는 기업, 뭐 존슨앤존슨이라고 하는 기업도 그렇고 또 아스트라제네카, 모더나, 화이자 이러한 기업들이 지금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불협화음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네.
임상에 대한 결과가 좋지 않아서 일시적으로 중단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 관련주, 코로나 치료제, 백신 관련주들 우리나라 지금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이 대다수 이번 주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제일약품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기업들의 잇따른 임상 실패 혹은 임상 중단이 지금 불확실성을 초래를 했고 그에 따라서 제일약품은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지금 강했기 때문에 밀렸다라고 판단을 해드릴게요.
음.
자, 그럼 여기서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음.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삼 주 전에 받았다면 보유하라고 했을 거예요. 왜? 그때 당시에도 파밀셀과 같은 종목들 제가 보유하라고 했고 실질적으로 급등이 나왔어요.
네. 음.
자, 그런데 일단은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보유 물량의 절반은 우선 손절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비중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수가와 현재가의 괴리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지 않아서 보유하고 계신 물량 중에 절반 손절하는 것에는 아마 이 투자자분도 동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절반은 언제 가지고 가느냐? 결국 코로나 치료제는 나옵니다.
음.
오늘 문 대통령이 말했죠. 올 연말 안에, 연내 안에 코로나 치료제 임상화 할 수 있게 빨리 어, 진행을 해라. 이러한 이야기들을 했어요. 그래서 올해가 됐던지 간에 내년 초가 됐던지 간에 결국 치료제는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네.
나올 때 관련주들 당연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소량은 일단 가지고 계셨다가 급등이 나오면 그때 매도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일단 제일약품은 절반은 손절, 절반은 보유, 그리고 절대적으로 추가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음.
자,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한 것은 사실 정말로 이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네.
이 기업이 만들지 안 만들지 몰라요. 혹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A, B, C, D 기업들 중에 어, 미국 기업들처럼 임상의 중간에 실패가 되는 그러한 경향이 나오는 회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 치료제 백신 여전히 기대감은 갖고 있지만 해당 종목의 한 곳에 비중을 너무 확대하는 것은 절대로 좋지 않다. 전체 계좌 내에서 십 퍼센트 미만의 비중만 저는 이 관련주들 관심 있게 보되, 만약에 지금처럼 제일바이오처럼 물리셨다면 절반을 손절하시고 절반, 소량만 우선 더 가져가 보는 전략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일약품 보유하고 계신 분한테는 굉장히 섭섭한 말씀이겠지만 저는 의미 없는 보유보다는 좀 빠른 대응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 한번 해볼게요. 자, 현대차가 들어왔어요. 십팔만 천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라 그랬는데요.
음.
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많이 실수를 합니다. 자, 화면 볼까요?
네. 아, 정말.
방금 말씀드렸던 제, 제일약품과 위치가 거의 비슷하죠. 음. 바닥권에서 산 게 아니고 고점에서 더 갈 것 같아서 사시는 분들이 개인 투자자들의 흔한 심리입니다. 자, 잘 생각해 볼게요. 십만 원에 제가 현대차를 만약에 샀습니다. 십팔만 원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더 사시겠습니까? 이제부터 파시겠습니까?
글쎄요. 이 정도 했으면 이젠 팔아야 되겠죠.
그쵸.
네.
자, 우리 에이스 나리나리 개나리 김문수 학생이 말한 게 아마 전체 투자자가 백 명이라면 구십구 명의 마음일 겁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죠? 지금 위치는요, 사실 일단은 매수세보다는 차익 실현 욕구가 엄청나게 많이 드는 그러한 구간입니다.
음.
자, 현대차 지수가 만약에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을 받았다면 저는 보유 의견을 드렸지만 현재 지수가 밀렸죠.
네. 어. 네.
지수가 밀렸고 종목도 밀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전문가님, 어, 지금 말씀 주신 거는 현대차를 손절하라는 이야기입니까? 저는 아닙니다. 이게 그럼 무슨 이야기냐? 일단 현대차는 조금 더 가져가 보자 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왜 그러냐면 현대차가 지금 엄청나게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정의선 회장이 취임을 했고 또 정의선 회장이 취임하자마자 바로 꺼내든 카드가 수소카드였어요. 자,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친환경차, 전기차와 수소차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테마의 힘을 입어서 한두 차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소 이십만 원이라고 하는 지금 뭐 이십만 원이 어떤 의미 있는 포인트는 아니에요. 의미 있는 포인트는 아니지만 아마 많은 개인 투자자들 그리고 저와 같은 일하는 전문가들 혹은 레포트를 보면 이십만 원은 가지 않을까라는 게 많은 기대감이에요.
어. 네. 음. 그러면 사실 지금 시장이 현대차도 그렇고 기아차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자동차 업종 자체가 지금 사실상 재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자동차 업종에서도 그래도 자율주행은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자동차 업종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일단 자동차는 재미없다라는 인식이 좀 강했죠.
네. 음.
사실은 코로나십구가 터지기 전에 이 북미발 그리고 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인도 시장에 공격적으로 좀 투자를 감행을 했는데 그쪽에서 실적이 빠르게 올라오지 못했어요.
네. 음. 어.
거기에 실적이 이제 올라올 만하니까 뭐가 터졌죠? 코로나십구가 터졌고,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셧다운이 됐고 국가와 국가 간의 통행이 금지가 됐습니다.
어. 음.
이게 비단 사람과 사람의 통행만 금지된 게 아니에요. 왜? A라는 나라에서 부품을 만들고 B라는 나라에 보내서 완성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럼 부품 만들어 놓고 완성차를 못 만드니 완성차를 팔아야 되는 나라는 매출이 안 나오고, 그러한 좀 악순환의 사이클로 갔었습니다만 일단은 코로나십구가 조금 완화되는 모습에서 이 맞물리면서 북미 시장의 수요도 회복하고 또 인도 시장의 수요도 회복하고 또 이 정의선 회장의 가장 큰 이 메리트, 업적이 아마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있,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어. 네.
정의선 회장이 기아차를 이끌었을 때 가장 성공했던 사업이 바로 K 시리즈입니다.
음.
지금은 케이 쓰리, 케이 파이브, 케이 세븐이 굉장히 익숙한 모델이지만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엄청난 혁신적인 디자인 변화였어요.
네. 음.
자, 기아차가 우리나라의 이 점유율을 높이는 데 가장 기여가 컸던 것은 K 시리즈고 K 시리즈가 호평을 받았던 건 세련된 디자인이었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 현대차로 넘어오면서 또 정의선 회장이 했던 한 가지 파격적인 이벤트가 바로 제네시스의 단독 브랜드 런칭이었습니다.
음.
자, 처음에는 아니 자동차 제품 하나를 왜 브랜드화하지? 이러한 이 불확실성, 좀 부정적인 시각들이 있었는데 지금 시간이 지나서 보면 제네시스는 벌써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를 굳게 잡혀가면서 매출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오. 그러면 현대차보다 기아차를 아무쪼록 더 좋게 보시는 거네요?
뭐 일단은 뭐 현대도 좋지만 기아 같은 경우에 지금 카니발의 매출도 지금 이번에 풀 체인지가 돼서 나온 카니발의 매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뭐 두 기업 다 좋다라고.
네. 어. 네. 오. 그, 근데 제가 현금이 비중이 너무 없어요.
<laughs> 네.
꼭 하나만 사야 돼요.
자,
현대차 사시겠어요? 기아차 사시겠어요?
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네. 꼭 한 가지, 꼭 한 가지만 사야 됩니다.
진짜. 자, 현대차냐 기아차냐 저는 둘 다 안 삽니다.
네.
둘 다 안 사요.
어.
이게 무슨 이야기냐?
그게 무슨 얘기인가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
네.
저는 현대차도 안 사고 현, 기아차도 안 사고 현대 글로비스를 삽니다. 왜?
어.
정의선 회장이 취임을 했는데 정의선 회장의 지분이 가장 많은 게 현대글로비스예요.
네. 현대글로비스. 아.
그러면 앞으로 지배구조 개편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본인의 지분이 가장 큰 현대글로비스가 가장 중요한 사업권을 따낼 가능성이 높아요.
음. 아. 역시, 역시 공부가 필요합니다.
역시. 자, 지금 이 질문은 여러분들, 방송 보신 여러분들도 어, 잘 새겨 들어 주셔야 돼요.
네. 음.
이러한 질문이 굉장히 좋은 거고, 또 뭐 일반적인 분들은 현대 살 거냐 기아차 이렇게 고민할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
네.
정의선 회장이 취임을 했고 정의선 회장의 비중이 어, 지분이 가장 많은 현대글로비스가 시장에서 가장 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자, 오늘 현대글로비스의 그러면 주가를 먼저 볼까요?
어. 네.
자, 차트를 보시면 현대차, 기아차 조정받을 때 글로비스 상승합니다.
어, 너무 예쁘네요. 네.
이유가 뭐냐? 정의선 회장의 지분이 가장 많기 때문에 앞으로 수소가 됐든 전기차가 됐든 가장 중요한 핵심 사업을 여기서 맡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아. 오, 그러면 자동차 업종 전반적으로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금 재미없고 사봤자 수익률이 빠르게 회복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시장 따라가는 흐름이니까 거기에서 생각의 발, 방향성을 조금은 우리가 이제 그 밴더 내에서 보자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
어.
현대차와 기아차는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변동성이 커, 위로 커질 수는 없어요.
아. 아.
특별한 이슈가 없는 이상.
네.
자, 그런데 현대글로비스나 현대모비스나 현대차 움직일 때 같이 안 움직였던 이러한 종목들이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면서 오히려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음. 네. 야.
자, 그러면 현대차 가지고 계신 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보유입니다.
음.
일단 보유를 하시되 목표가는 저는 이십만 원 이상을 좀 잡아갔으면 좋겠고요.
아.
자, 문제는 비중이죠. 비중을 여기서 절대로 늘리시면 안 됩니다.
음.
절대로. 비중을 그럼 언제 늘리냐? 차라리 이십만 원 돌파할 때 그냥 더 사세요.
오.
짧게 비중을 확 실어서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수익 났을 때 수익금 위주로 가는 전략이 어떨까?
음.
지금 현대차는 사실 매도의 이유는 없습니다.
음.
뭐 실적도 잘 나온다라고 했고 새롭게 회장이 취임하면서 혁신과 변화를 지금 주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매도보다는 보유이고 목표는 이십만 원 이상을 보자 라는 이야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자, 역시 이렇게 우리 김태성 대표님과 함께 하니까요. 속이 다 시원합니다. 이런 고구마 정말 열 개 먹은 이 답답한 시장 상황 속에서 사이다 같은 우리 이러한 종목 상담 해주고 계시는데요. 지금 화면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많이들 어, 지금 어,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종목에 관련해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노란도 오픈 채팅방 지금 빨리 들어오셔가지고요. 내 종목 왜 이렇게 가지 않는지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이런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딱 이십오 분 남았습니다. 이십오 분의 시간 동안 우리가 수익률을 최대한으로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방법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지금 들어오셔서 저희 김태성 대표님과 함께 지금 여기 시장에 관련해서 적어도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다고 이 부분은 장담 드리니까요. 지금 빨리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해보시길 바랄게요. 많은 분들께서 노란톡에 상당히 질문을 많이 주세요.
네.
사심의 얘기는 아니고요. 일신바이오에 관련해서 노란톡에서 지금 상당히 궁금해하시고 계십니다. 일신바이오가 지금 육천구백칠십 원에 십삼 퍼센트 들어갔다고 하네요. 이게 혈장 치료제죠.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일단 저는 보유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뭐 제일약품과 거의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 치료제 관련한 이슈와 엮이면서 지금 일단 매수가와 현재가의 괴리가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저는 보유 의견을 드리고 어, 목표가를 좀 짧게 칠천팔백 원 혹은 팔천 원까지 올라오면 우선은 매도를 하시고 현금화를 하자.
네.
왜 그러냐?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고점이에요.
음.
너무 고점이에요. 자, 종목의 위치가 고점인데 지수가 꺾였어요. 그러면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 종목도 꺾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지금 미국 시장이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위태위태한 건 사실이고, 토요일과 일요일 동안 바이든과 트럼프가 별 이야기를 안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이번 주에 이 제이 차 토론회가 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연기가 됐었거든요.
음.
그럼 서로 물고 뜯고 해야 되는 그 일을 못했기 때문에 아마 주말새에 이벤트가 나오면서 시장이 꺾일 수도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만약에 보유하셨더라도 욕심 크게 부리지 마시고 칠천팔백 원에서 팔천 원 오시면 저는 매도를 하는 게 어떨까 라는 이야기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자, 그 다음에는 결국에는 이 종목을 이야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이번 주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기대를 했었던 게 뭘까라고 한다면 뭐 바이든이냐 트럼프냐 경기부양책이냐 이런 건 사실 많이 관심들 없으셨을 거예요.
네.
자, 빅히트가 따상을 가고 연속으로 얼만큼 상한가를 갈 것이냐, 여기에 아마 초점들이 많이 맞춰졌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왜 그러냐, 왜 그걸 아냐면요, 저의 속마음이 <laughs> 그랬기 때문에.
아, 왠지 그 느낌은 오늘 방송 중에 잠깐 언급하셨는데 한숨을 크게 쉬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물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제가 한번 이야기를 드릴게요.
네.
자, 빅히트가 지금 상장을 하고 나서 아주 잠시였습니다.
음, 정말 아주 잠시였어요.
잠시. 정말로 아주 잠시였어요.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몇 초도 안 된, 안 되는 그 시간 동안에 그 기대했던 따상을 기록하긴 했습니다.
음. 되게 차트가 재밌네요.
삼십오만 천 원.
네.
자, 아, 이거 분봉으로 좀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오분봉으로 딱 봐드리면 처음에 시작하고 나서 상한가에 안착하고 나서 바로 다이렉트로 지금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좋, 좋습니까?
네, 자, 지금 문의하신 분이 이십육만 오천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라고 하셨어요.
네.
아이고, 비중이 육십 퍼센트시군요.
정말 하염없이 흘러내리는데 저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의 눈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네.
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비티에스가 왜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뭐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든지 카카오게임즈도 따상의 연속 상한가를 며칠을 했는데 왜 빅히트는 그러지 못했을까?
음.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에스케이바이오팜 상장하기 어, 얼마 전부터 알고 계셨습니까? 카카오게임즈 상장하기 얼마 전부터 이 종목이 상장한다 알고 계셨습니까? 길어봐야 삼 개월이에요.
음.
근데 비티에스가 상장한다는 이 이야기는요, 수년 전, 이, 삼 년 전부터 계속해서 시장에 나왔던 이야기.
음.
대신에 실제로 상장을 하질 않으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소위 관련주들, 넷마블, 초록뱀, 디피씨 이러한 기업들이 그동안에 좀 많이 움직였어요.
음.
즉, 이 비티에스는요, 이미 재료가 노출이 된 종목이다.
네. 어.
그러니 기대감으로 더 이상 가기에는 어렵다라는 게 저의 분석이고, 아, 에스엠을 보고 제이와이피를 보고 와이지를 봐도 내노라 하는 그룹들이 엄청 많죠.
음. 네.
한 회사의 그룹이 뭐 세네 그룹 이상이 벌써 큰 흥행을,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 비티에스는 비티에스밖에 없어요.
어. 오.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가격이 비쌀 것인지 쌀 것인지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해보셨을 때는 와이지보다도 비싸는 것도 좀 웃기고, 그렇다고 제이와이피보다도 주가가 높다는 것도 웃기고, 그러한 심리가 겹치면서 지금은 차익 매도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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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러면 이십육만 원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만약에 비중이 오 퍼센트 정도라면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를 한번 하자라는 이야기를 드렸을 것 같아요.
음.
왜? 시장에 관심을 받은 만큼 조정이 오더라도 중간중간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평단 관리를 했을 때는 탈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어요.
어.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어.
비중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네.
자,
환불을 받고 싶으시겠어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요. 지금 저도 이 방송 들어오기 전에 봤는데 주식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주식 이 비티에스, 빅히트를 사고 환불을 요청하신 분들이 있다.
네. 네. 어.
그런 뉴스까지 들어올 정도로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이 이 종목을 많이 사서 지금 손실이 굉장히 심한데, 저는 우선은 비중이 육십 퍼센트는 너무 많습니다.
네. 음. 음.
자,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릴게요. 신규 상장 종목은요, 그 다음 분기에 실적이 좋을지 안 좋을지 알 수 있는 데이터가 거의 없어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실적주로 보기에도 굉장히 어렵고 성장주로 보기에도 어렵다라는 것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음.
일단 비중이 육십 퍼센트이셔서 굉장히 부담스럽겠습니다만 음, 저는 만약에 월요일 날 플러스권으로 전환하는 봉이, 양봉이 나오지 않는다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은 손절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음. 아.
네, 손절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일단 가져가면서 기술적 반등 구간에 나올 때마다 비중을 줄이시는 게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드리겠고, 자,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 또 어떠한 분들이 있으시냐?
음.
어, 나 안 사서 다행이다. 어, 나는 그러면 더 내리면 그때 사야지 라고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있는데, 자, 많이 빠진 거에 대한 기술적 반등을 노리려면 어설픈 자리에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음.
기다렸다가 양봉으로, 즉 빨간봉으로 끝나는 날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것은 괜찮지만 손절선을 정확하게 좀 짚고 들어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 오. 그럼 우리, 우리 이렇게 너무너무 얘기 잘해주시는 우리 김쌤께서는 가장 지금 특징적으로 보고 있는 섹터는 뭐세요?
어, 저는 이번 주, 그러니까 돌아오는 주에 가장 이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은 제가 이따가 블라인드 종목 시간 갖고 온 조건이기도 한데 바로 분기 실적이다.
네. 네. 어. 어, 실적주.
네,
유동성장에서 실적주로 가니까 실적주.
그렇죠.
그중에서도 섹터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저는 이 전기차 관련 혹은 반도체 소부장 이렇게 가는 게 좋다고 봐요.
네. 아. 음, 늘 명확하시네요.
네. 자, 왜 그러냐?
네.
제약바이오는요, 실질적으로 실적이 나오는 기업이 많지 않을 거예요.
음.
모두 기대감으로 올라온 주가이기 때문에 사실 이 해당 기업의 실질적인 실적 대비해서 고평가인 종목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반도체는요, 삼성전자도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소부장, 개별주들도 실적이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아.
자, 전기차로 가볼게요. 실제로 전기차 배터리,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실적들이 짱짱했죠.
네.
자, 그러면 해당 관련 기업들도 분명히 실적 잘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자, 주식에서 불변의 법칙, 실적이 좋은 기업의 주가는 올라간다.
어, 맞습니다.
그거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그 다음 종목 하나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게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네.
자, 일단은 한 시간 안에 제가 많은 것을 드릴 수가 없어서 한 번 더 저희 이 김은수 학생이 노란톡 메신저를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음.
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방송만 들으시지 마시고요. 빨리 핸드폰 꺼내셔서 김은수 학생이 알려주신 대로 노란톡 메신저 한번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자, 맞습니다. 정말 이 힘든 시장에서요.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분들께서는 정말 lucky girl lucky boy입니다.
김태성 대표님께서 그 어떤 곳보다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가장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매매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한다면 저희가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전략을 분명히 세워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러한 해답, 이러한 해답의 제시 우리 김쌤이 해주고 계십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한밤의 김쌤, 어, 한밤의 김쌤의 투자백서라고 검색을 하셔서 지금 빨리 들어와 주세요. 분명 들어오시면요. 많은 내용들 보면 볼수록 놀랍고 장 중간중간에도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설명도 해드리고요. 공부용도 많은 걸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도 주고요. 우리가 여기에 관련해서 전략도 그리고 자료까지 오늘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블라인드 종목까지 지금 바로 시작하니까요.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면서 어떤 종목을 우리가 또 다음 주에 봐야 되는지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종목 상담을 하나 일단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LG유플러스가 왔습니다. LG유플러스. 참 LG유플러스는 제가 블라인드 종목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만 천육백 원 아마 블라인드 종목 때 보시고 사신 것 같아요.
네. 음.
자, 만 천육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LG유플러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유하십시오.
아.
자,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음.
보유하십시오. 왜냐? 통신주는요, 경기 방어주입니다. 즉, 지수가 밀리더라도 크게 흔들리지 않아요.
네.
지금 현재 흐름을 봐도 그렇습니다.
음.
다른 종목들 오늘, 어제 오늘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흘렀을 거예요.
네.
근데 LG유플러스는 오히려 올랐죠.
음.
그리고 이제 수급 화면을 보면 외국인의 수급 그리고 기관의 수급이 오늘 양매수로 잡혔어요.
음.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은 조정보다는 상승할 확률이 높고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파이브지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오티티 서비스죠.
네.
넷플릭스라든지 너튜브 같은 이러한 오티티 서비스로 인한 실적 상승세가 주가의 상승을 이끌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자, LG유플러스는 보유 의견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키워드로 보는 종목 상담을 좀 빠르게 달려왔는데요. 자, 이 타이밍에 물 한 잔 마시고 자, 제가 오늘도 또 블라인드 종목 열심히 뽑아봤습니다.
네.
자, 물 한 잔씩들 마시고 제 이 교시 블라인드 종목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